아이, 얼굴 나오니까 갑자기 심각한 부분 나와? 왜 갑자기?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자, 오늘 준비한 거는 바로 그렇습니다. 18금. 이게 금자 맞아요, 이거. 커리 칩, 카레 칩, 과자, 카레 과자, 카레 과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potato, 감자칩, 감자칩인데 카레맛 감자칩이에요. 자, 그리고 뒷면은 이렇게 워닝. 그리고 제가 이걸 어떻게 컨텐츠에 활용을 할 거냐면요. 오버워치 5판을 합니다. 5판을 하고요. 5판을 하는데 한 판 질 때마다 이 과자를 2조각씩 먹을 겁니다. 과자 이 매운 거 먹는데 겨우 한 판당 2조각 이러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진짜 맵습니다. 저희 학교도 완전 전멸할 뻔했어요. 자, 그러면은 일단 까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눈꺼 어차피 편집으로 다 할 거니까.
야, 이 빨갱이 새끼야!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알아?
자, 여기 일단 평범한 봉투, 그 다음에 이 집게, 이 집게로 말씀드리자면 이제 과자를 보관할 때 새나가지 말라고. 또 이게 세요, 이게 세고 하나가 더 있어요, 마지막으로. 자, 이거 은색 배지 넌 내 거야. 카레 파우더. 이게 뭐야, 부셔부셔에 그 가루 있잖아요, 라면 스프 같은 거, 그거예요 이게. 그리고 이제 상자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한번 과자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저 최근에 좀 자랑을 하자면요, 칫솔 샀어요. 저 필립스 칫솔인데 이게 미백 효과까지 있대요. 어때요? 미백 있는 것 같아요?
아니요.
일단 한번 이 과자 그냥 한번 먹어봐야겠다. 어떤지. 야, 과자 조각 예쁘다. 거의 부서지지 않았어. 아, 완전 이건 멀쩡해, 이건. 오, 완전 좋아. 아. 방금 좀 귀여운데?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자, 이렇게 고소한 감자칩이요. 고소 안 했어요, 저.
당장 집어쳐! 당장 집어쳐버려!
이거 왜 이렇게 아이언맨 같지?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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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우주가 내게 노래하고 있어. 지금 노래만 했어. 거의 뭐 전국 노래자랑이죠? 눈에는 안 들어가게 해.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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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뱀뱀뱀뱀뱀 뱀뱀뱀 뱀뱀. 그렇지. 아직 공 쓰지마 자리야. 아. 뱅뱅뱅뱅뱅뱅뱅. 야, 메르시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
싸운다, 싸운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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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ice.
아, 1도.
아하, 이 녀석. 아하, 나란 녀석. 이기고 두 판 딜러 이기고 세 번째 힐러 지고 네 번째 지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기고 네 조각 먹으면 되겠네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아씨, 캠 안 보였네? 다시 먹어야 되잖아.
매운맛은 통제다. 오랜 여행 끝에 이 맛을 발견한 데 성공했지.
양념 묻은 거 봐. 안 보이겠지?
머지않아 우리는 매운맛을 통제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어!
이 맛은 뭐야? 이 느낌은 또 뭐야? 왜 날 고통스럽게 하는 거야? 이제 날 풀어줘! 이 매운맛은 뭐야? 이 매운맛, 고통의 맛, 도저히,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어.
미각이 내게 노래하고 있어! 단맛, 짠맛, 모두 허상이야. 매운맛은 통제다. 나는 통제를 통제한다.
야, 그냥 방송할래. 야, 씨.
매운 과자를 먹고 셀카를 찍는 카마씨.
아, 뜨거.